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오늘은 높이 조절 사이드 테이블인 핏처 사이드 테이블 TS1 리뷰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사이드 테이블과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조립 방법부터 궁금하실 텐데요. 대부분의 이런 사이드 테이블은 완성품으로 오는 게 아니라 부품 파츠로 나뉘어서 옵니다. 하지만 가이드를 따라서 조립을 해보면 누구나 쉽게 조립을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하나 핏처 사이드 테이블 TS1은 조립 과정에서 기본 제공되는 육각렌치 하나만 있으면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동 드라이버나 이러한 따로 공구가 있으면은 훨씬 더 쉽고 빠르고 편하게 조립을 할 수 있고요. 가족이나 친구, 지인 누구 한 명만 더 있으면은 한 사람의 손만 더 빌릴 수 있으면 5분? 네, 5분 정도는 쉽게 누구나 조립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부담 없이 조립을 할 수 있으니까 설치 조립에 대한 부담감은 가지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내 재미와 저 둘이 힘을 합쳐서 한 5분도 더 걸리지 않은 것 같아요. 가이드 한번 읽어보고 정독해 본 다음에 순서대로 1, 2, 3, 4, 5단계까지 따라하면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완성된 핏처 사이드 테이블 1입니다. TS1의 상판은 미국 친환경 인증을 받아서 포름알데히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목재 소재를 사용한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이런 부분도 좀 체크하셔야 될 구매 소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도 조절 레버는 상판 후면부에 배치되어 있고요. 테이블 다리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파나 침대, 그 외 기타 가구 사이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서 공간 활용, 그리고 어떤 위치에 앉아 있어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높이 조절 레버는 하판 우측 하단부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이 조절, 각도 조절 모두 오른손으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 테이블 상판을 잡고 다른 오른손으로 모든 레버를 조절을 해서 높이와 위치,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작성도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일부 사이드 테이블 보면은 양손을 모두 사용한다거나 다시 밖으로 몸을 빠져나와서 조작을 한 다음에 다시 앉아야 되는, 그러니까 일어섰다 앉았다를 반복해서 조작을 해야 되는데요. 핏처 사이드 테이블은 그러한 불편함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손목 받침대가 있어서 각도 조절했을 때 태블릿이라든가 책을 독서를 할 때 이러한 사용하고 있는 IT device나 도서류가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네, 그리고 핏처 사이드 테이블 TS1은 바퀴가 드러나지 않는 히든 캐스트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리 부분에 있는 끝 하단면도 금속이 아니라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을 해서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부딪혔을 때 다치지 않는 그런 가능성도 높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 모양의 프레임 구조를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파 밑으로도 집어넣을 수 있고요. 아니면 식탁 밑, 그 다음에 뭐 앉아있는 그런 작은 응접실 테이블 밑으로도 붙여서 혹은 식탁 옆에 붙여서 사이드 테이블 혹은 보조 테이블로도 활용이 가능한 것이 핏처 사이드 테이블 TS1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따져보면 분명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요. 히든 캐스트 바퀴는 이동성이 우수해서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가볍게 밀고 당겨서 자신의 체형의 위치에 맞게끔 거리를 조절하고요. 그 다음에 각도 조절 레버를 사용을 해서 상하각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의 신체 키, 그 키 사이즈에 맞춰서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바뀐다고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될 부분이 없는 거죠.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각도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각도 조절 레버를 눌렀을 때 각 그 조절각이 0에서 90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90도 만들었을 때는 벽 사이, 그 소파 사이 집어넣으면은 보관할 때 공간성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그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 예를 들어 뭐 노트북 할 때는 90도 수평을 맞춘다든가, 0도 수평을 맞춘다든가, 아니면 뭐 책을 볼 때는 뭐 15도, 35도 정도 각도 조절 레버를 사용해서 기울기각을 조절해서 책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다든가, 손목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책이 흘러내리지 않아서 또 그런 부분도 편리하고요. 침대에서 사용할 때도 저렇게 디귿자 형태이기 때문에 침대 상판 밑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책을 본다든가 음료수를 올려놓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높이 조절은 최하단이 665고요. 그 다음에 가장 높였을 때가 1020mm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앉아서 작업하다 허리가 아플 때 일어서서 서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높이 조절 테이블도 겸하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높이 조절 레버를 누른 다음에 잡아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누르면 바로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내릴 때만 손으로 힘을 줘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용하자 하는 사람의 그 신장 키에 맞춰서 높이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핏처 사이드 테이블 TS1은 무려 8kg의 하중을 버티는 굉장히 튼튼한 지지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핏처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이 정도 높이면 굉장히 웬만한 성인 남성이 서서 작업해도 사용이 없고요. 그 다음에 8kg이면요, 노트북 맥북 프로 16인치를 지금 몇 개를 올려놔도 상관없는 그러한 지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판도 굉장히 튼튼하고요. 두껍고 그 다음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도 그래서 다칠 염려도 없고요. 이런 부분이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제 영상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